윤유선 문성현은 나의 찐사랑. 여자 조심해라. 윤유선이 최근 한 인터뷰에서 배우 문성현에 대한 애정을 표현하며 문성현은 나의 찐사랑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그녀는 농담 섞인 경고로 여자 조심해라고 덧붙였습니다. 윤유선은 문성현과의 친밀한 관계를 언급하며 그에 대한 깊은 애정을 표현했습니다. 그녀는 문성현이 자신의 인생의 중요한 사람이라고 강조하며 그와의 관계가 매우 특별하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러한 윤유선의 발언은 많은 팬들에게 큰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팬들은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해 궁금해하며 앞으로의 행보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윤유선과 문성현은 과거에도 여러 작품에서 함께 작업하며 좋은 호흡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이들의 우정과 애정이 더욱 빛을 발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두 배우의 활동을 기대하는 팬들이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도 될까요? 당신의 소중한 구독과 좋아 주시면 좀 더 힘내볼게요.